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현대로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오늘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뭐 현대로템도 뭐 무슨 용가리 통뼈도 아니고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뭐 시장이 그냥 미쳤어요. 지금 대략적으로 제 관심 종목을 보면은 에스앤피 빅스라는 이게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안 좋아요. 아까 아침에는 삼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뭐 십오, 십오 퍼센트 정도면 조금 안정화가 되었다라고 봐야 되고, 이게 안정화가 맞나? 나스닥 선물도 아까 거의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사 퍼센트 정도면 좀 많이 올랐다고 시-, 생각을 하는데 보세요. 일본장도 많이 빠졌어요. 근데 이게 웃긴 게 말이에요. 보시면 지금 뻘겋죠. 밑에서부터 올라왔다는 거예요. 이게 호전되고 있다는 거고, 이것도 지금 호전이 되고 있는 게 이 정도고, 에스앤피 빅스도 지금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올랐다가 지금 이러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머리가 상당히 많이 아픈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힘들어요 지금. 비트코인도 지금 팔만 불을 깨버렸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단기간적으로 조금 좋아질 거란 생각은 안 해요. 그나마 그런데 지금 한국 시장에서 다행인 점은요, 이렇게 하락장에서는요, 사실 오르는 애들만 돈이 쏠려서 오르거든요. 이 오르는 애들이 어떻게 보면은 정답지가 있잖아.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그랬죠. 금요일날 대통령 탄핵이 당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 아무리 떨어져도 대선 후보 테마주들은 올라가요. 그런데 얘네들 뭐 지금 올라가는 게 뭐 대선 테마, 뭐 이재명 테마주, 형지 글로벌, 뭐 형지 엘리트, 뭐 거기에 오리엔트 정공, 동신건설, 이스타코, 카스코이즈 같은 이재명 테마주, 여기에다가 뭐 평화산업, 대형포장, 뭐 이러한 김문수 테마주, 한국선재, 경남스틸 같은 홍준표 테마주, 요런 것들이 올라가는데, 뭐 홍준표 테마주가 제일 세죠. 그런데 얘네들이 언제까지 올라가겠어요? 올라가다가 보면은 이제 소강이 될 거예요. 지금이야 시장이 하락하고 미친 듯이 쏠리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이런 것들이 소강이 되면은 이제 정책주를 봐야 된다고. 정책주. 정책주를 봐야 돼요. 자, 지금 단편적으로 제일 강력해 보이는 사람이 이재명이죠. 그렇죠. 이재명이 솔직히 모르겠어요. 친중인 것까지는 알겠는데 친북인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재명의 당적이 민주당이에요. 민주당. 민주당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북한을 매우 좋아하는 친북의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뭐 실제로 북한이랑 한바탕 싸우고 난리치고 그러다 보면은 그러잖아. 이게 평화가 맞냐고, 어?
왜 북한한테 북한을 자꾸 자극해서 군사훈련 하냐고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 결국은 친북의 성향을 가진 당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재명 대표 혹은 민주당이 정권을 차지할 경우에는 어, 북한과 다시 교류하는 종목들이 다시 봐야 돼요, 지금. 그래가지고 제가 현대로템을 어제부터 이야기를 한 거예요. 어제 현대로템 여기 반도체 아저씨 처음 올렸었거든요. 현대로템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봐야 돼요. 물론 진짜 계속해서 고점을 쳐가지고 사실 부담스러웠어요. 그랬는데 뭐 다행인지 천운인지 잠깐 소강 상태를 만들어 줬어요. 지금 위쪽에서 물리신 분들 십일만 원대 물리신 분들 죄송합니다. 근데 결국은 밑으로 떨어지다가 보면은 어느 라인을 다시 지탱할 거고 그 라인을 다시 찍고 올라간다면은 얘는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 정책주니까. 왜 우리 생각해보세요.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때 뭐 대아티아이 이런 것도 많이 올라갔는데 제일 든든했던 건 뭐야? 현대로템이었잖아요. 현대로템. 생각나죠? 현대로템이 그냥 세상에서 제일 든든했었어요. 당시에는. 대기업에다가 대선주에다가 아 대북주에다가 심지어 대북철도에다가 그리고 철도까지 깔았잖아. 그리고 지금 생각해 보실래요? 얼마 전에 북한이 철도 그냥 폭파시키고 건물도 폭파시켰죠. 자, 이제 사과의 의미로 다시 들어가가지고 철도도 세워주고 건물도 다시 세워주고 하겠지. 그리고 솔직하게 이야기할까요? 이재명 지사 지금 경기지사 시절에 이화영 부지사가 대북 송금, 불법 대북 송금으로 돈 어마무시한, 아, 지금 징역 칠 년인가 받았잖아, 이 심에서. 이거를 뭐 물론 법리적으로 지금 아직 판단이 안 나왔지만은 난 몰랐다고 생각은 안 해요. 어, 그렇게 되면은 친북의 성향도 분명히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아마 대북주들 앞으로 많이 움직일 가능성이 커요. 봐야 돼요, 지금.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는요, 지금 비단 현대로템만 물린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냥 전 종목이 개 박살이 나고 있잖아요. 지금 그냥, 그냥 다 박살이 나고 있잖아. 그냥 이거 한강 어디 있냐, 한강물 따뜻하냐 수준이잖아, 지금. 그냥 다 빠지고 있어요. 이런 시장에서는 결국은 올라가는 종목들 중심으로 멘탈 회복하면서 지금부터 수익이 나오는 것들로 모아가서 결국은 확실한 정책주들 한번 먹으면서 어 정책주들부터 올라가고 나서 주식시장 뭐 트럼프가 계속 저러겠어요. 다시 받쳐지고 올라갈 때 물타기하고 물타기 하면서 주식 계좌를 정상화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조금 해, 해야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지금은 제가 어제부터 계속 이야기했어요. 그저께도 그렇고. 한국장은 정치 테마 해야 된다고 지금. 실제로. 그리고 저는 오늘 아침에 매매한 거 봐보세요. 예. 보시면은 대형 포장 시초가 김문수, 한국선재 시초가, 어, 홍준표, 평화산업 시초가 김문수예요. 이거 전부 다 장전에 대선 초마 시초가로 사자고 그랬어요. 오십구 분에 좀 늦게 보내긴 했는데 그래도 시초가로 다 샀겠죠. 살짝 떨어졌다 다들 올라갔으니까. 이 친구들 그냥 지금은 이게 답이에요. 물론 경남스틸을 알고 있었고 실제로 경남스틸은 영상을 찍는 종목이지만은 그냥 못 사요 이거는. 어, 이거는 아까 너무 올라 아까 막 플러스 막 삼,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동시호가가 잡혀서 못 샀어요. 그리고 나서 봤는데 얘네들 그냥 잘 나가는 거야. 아이고 상한가 가면 다 더, 더, 더 간다 냅두자 이러고, 그 다음에 대선주 냅두니까 알아서 오르지. 대형포장 십이 퍼센트, 한국선재 이십 퍼센트, 평화산 십오 퍼센트인데 시장이 안 좋아서 돈 쏠림이 있긴 한데 대선 테마는 무섭잖아요. 그래도 다들 똑같은 생각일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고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보시면은 어, 대형포장 십이 퍼센트, 한국선재 이십 퍼센트, 평화산업 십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게 합이 오십칠 퍼센트잖아요. 제가 종목당 거의 이천만 원씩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오십칠 퍼센트면은 이천만 원에 오십칠 퍼센트는 거의 천만 원 넘게 벌었죠. 천백만 원, 천백사십 정도 번 거 같은데, 조금 더 번 거 같은데, 요런 식으로 매매해서 수익을 만드는 거예요. 저는요 지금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현대로템도 지금 자리 잡히면 올라갈 건데 지금 정치 테마 그냥 눈에 보이잖아. 내가 이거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금요일에도 들어갔었다 팔고 나왔어요. 보시면 이거 금요일 날인데 이거 코이즈 경남스틸 한국선재 대형포장 또, 또 들어갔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김문수 대형포장 팔고 경남스틸 한국선재 또 팔았어. 아깝긴 하지. 그래도 대선 테마 무서우니까. 일단 팔아도 이십사 퍼센트 십팔 퍼센트 여기에다가 어, 대형포장 또 십삼 퍼센트 이렇게 먹었단 말이야. 어떻게든 지금 돈 되는 것들을 찾아가지고 먹어가지고, 여러분들 얼마나 답답하면 지금 유튜브 영상 찾아보겠어요. 그렇죠. 이거 지금 물린 것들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어도 적어도 다른 데서 개미 코딱지만큼이라도 수익이 나와서 이것들로 멘탈 케어 하면서 하락장에서 손절을 안 해야 된다고요. 내 계좌를. 손절 안 하고 버티면서 반전 줄 때 그때부터 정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거를 한번 보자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거 여러분들께도 공유해드릴게요. 이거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거고 제 친구, 제 뭐 장인어른 다 공유해드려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세요. 어, 이거 돈 주고 안 팔아요. 이거 돈 주고 팔 것도 아니에요. 씨, 이거 봐봐요. 대선주 오르니까 알아서 오르지, 대형 포장 수익 뭐 여기까지만 하자. 이거를 내가 어떻게 돈 주고 팔아요. 그렇죠. 그냥 들고 가세요. 여러분들 답답한데 돈 내놓으라고 안 합니다. 나도 내 새끼들 키우려고 지금 주식하는 거고, 제가 애가 셋이에요. 어, 애가 셋이나 돼요. 그래서 저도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지금 투자를 하고, 매달 십오 일 되면 우리 마누라가 어, 진행 중인 종목, 그 다음에 시드머니 제외하면요 싹 다 빼가요. 근데 문제는 진행 중인 종목으로 내가 시드머니를 조금 어느 정도 십오 일 전에 정리를 해놔야 되는데 빠져서 나도 어려운 거야. 그래서 어떻게든 나도 공격적인 투자해서 시드머니 만들어 놓고, 어, 그 다음에 우리 마누라 출금했을 때 돈 안 모자라게 만들어 놔야 돼. 그래야지 우리 마누라도 카드값도 내고 저축도 하고 내 보험도 놓고 할 거 아니야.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저는 그래서 용돈도 없이 사는 거예요. 제 월급은 전부 다 싹 다 애들 이제 집 대출비랑 애들 학원비 하면 끝이 나고요. 나도 그래서 먹고 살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 그냥 공유해드릴게요. 아침 네 시부터 준비하는 거고, 제 지금 목 상태 안 좋죠. 그냥 캘록캘록 거리면서 준비하는 거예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대신에 제 유일한 용돈벌이, 어, 유튜브 수익이거든요. 이거 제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제 영상도 많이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솔직히 현대로템 많이 올라가면서 솔직히 안 잡힐 것 같아요. 내 조회수 별로 안 나올 것 같아. 그래도 찍어. 왜? 내가 좋다라고 생각하는 종목. 그 다음에 나만큼 이렇게 세게 이야기하고 먹여 살리려고 투자하면서 이렇게 영상 찍는 사람 없을 거예요. 이거 그냥 들고 가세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놓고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문, 그냥 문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보내놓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